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다니엘서 사 장에서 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든 사람 앞에서든 성도는 오직 충성된 자세를 견지해야 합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다니엘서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아멘. 다니엘 육 장은 다니엘의 사자굴 구원 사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다니엘을 제국의 백이십 도를 다스리는 세 명의 총리 중 하나로 임명하였던 다리오 왕은 다니엘의 뛰어난 능력을 보고 그를 자신을 대신하여 제국을 다스리는 일인지하 만인지상의 자리에 앉히고자 하였습니다. 이는 다리오가 얼마나 다니엘을 신임하였는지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다리오가 아무리 다니엘을 절대적일 정도로 신임하였다고 해도 그를 제국의 최고 위직에 앉히려고 한 것은 참으로 놀랍기 그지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메대 바사 제국을 건설하기 위하여 메대 바사 사람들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였겠습니까? 보통의 상식으로는 다니엘이 아무리 뛰어난 능력의 사람이라고 해도 메대 바사 사람들 중 제국을 건설하는 데 수고한 사람 중에서 발탁하여 최고 위직에 앉혀야 합리적입니다. 결국 다니엘을 제국의 최고 위직에 앉히려는 다리오의 계획은 반대에 직면하였고 다른 총리들과 그의 모든 지방 장관들은 다니엘의 정적이 되어 그를 시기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총리들과 지방 장관들은 다니엘을 탄핵할 근거를 찾기 위하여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절을 보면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음이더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충성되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의 원래적 의미는 진실하거나 확고부동한 상태를 나타내는 어원에서 유래한 말로 그의 인격 자체가 진실했고 순전한 삶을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즉 반대자들로 꼬투리를 잡을 만한 아무런 기회도 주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라는 사람들의 냉소적인 말을 비웃기라도 하듯 다니엘의 삶은 그야말로 진실되고 의로운 삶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다니엘의 삶의 면모, 충성스러운 면모는 실로 만세대 성도들의 귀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 중에 교회에서는 신앙이 훌륭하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사회에서는 무능하다는 말을 듣는 이들, 신앙생활도 나름 열심히 하고 사회적으로도 유능하다는 소리를 듣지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잡힐 일이 많은 이들도 있습니다. 만약 이런 삶을 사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은 실상 신앙 자체가 잘못된 것, 온전치 못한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같은 삶을 사는 이들에게 오늘 말씀의 다니엘의 면모를 귀감으로 삼아 이를 본받을 것을 권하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치 않는 자가 영이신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할 수 없는 것처럼 주변 사람의 시각에도 불성실한 자, 충성되지 못한 자가 하나님의 면전에 충성스러운 자로 여겨진다는 것은 그 자체가 어불성설일 뿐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신앙을 최우선시해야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훈련하고 유능한 사람으로 빚어가는 일, 실력을 갖추고 은사를 개발하는 일, 그리고 허물이나 책잡힐 일조차 없을 만큼 온전한 삶을 사는 데에도 힘을 다해야 합니다. 그가 진정 하나님 보시기에도 합당한 사람, 충성되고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 앞에서든 사람 앞에서든 성도는 오직 충성된 자세를 견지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교회에서만 열심히 충성스러운 자가 아니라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디에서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 주님의 영광 드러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주의 자녀들을 주의 크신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시고 가정들마다 주의 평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